예, 안녕하세요. 아이랑10분
루이스가?
로빈입니다. <laughs> 정말 오랜만입니다. 오늘 로빈슨 오늘 뭐 하기로 했어요?
응, 로켓.
로켓, 예, 우주왕복선을 만들기로 했어요. 종이접기를 조금 할 거고요. 그래서 색종이 아무 색깔이나 상관없이 우주왕복선이 될 색깔을 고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런 두꺼운 도화지를 한 장을, 팔절지 한 장을 요렇게 잘랐어요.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이제 스티커 색종이입니다. 여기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자, 로빈슨은 옆에서 아빠가 하는 걸 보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네.
우선은 세모 모양으로 접습니다. 와. 그 다음에 다시 펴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접기 알아요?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아빠랑 똑같은 모양은?
이렇게 하면 아이스크림 모양이 됐죠.
네, 아이스크림.
네.
아이스크림 잘 먹어요, 자.
네, 아, 훌륭해요. 자, 그 다음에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우와.
네. 그리고 여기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아빠랑 똑같은 모양으로.
네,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지 말고요.
네, 똑같아요. 뒤집어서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좋아요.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네, 여기서 여기 손가락을 넣어서 주머니를 벌려서 이렇게 돌려주면 됩니다.
따따단. 따따단.
그럼 요런 모양이 돼요.
하나. 네.
자, 그런 상태에서 여기 있죠?
네.
여기 적당한 부분에 좀 이렇게 접어주세요.
어디요?
네, 잘 모르겠죠? 아빠 여기 선을 그어줄게. 아이들이 잘 모르면 이렇게 연필 보조선 이렇게 그려서 종이 접기를 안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접으면 돼요. 자, 반대도 똑같이 접어요. 종이 비행기 접어봤죠? 반대도 똑같이 접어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
와!
자, 그런 다음에 여기 앞부분 있죠? 앞부분. 앞에 부분, 뾰족한 부분. 여기를 이렇게 요 각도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 부분을 그대로 이렇게 이쪽으로 돌릴게요. 이쪽. 이렇게 돌리고
어떡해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떡해요? 아, 이렇게.
네, 아빠가 도와줄게요. 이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게 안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완성 시작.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앞부분이 이제 우주왕복선 모양이 됐는데, 마지막에 여기 부분이 뾰족하잖아요.
아, 여기가 왜 놨는데?
여기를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들여접기를
이렇게 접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여접기. 옳지. 오. 로빈슨이 접은 검은색 우주왕복선과 이 제가 만든 우주왕복선이 거의 비슷하게 됐죠? 오, 로빈슨이 접은 걸로 할게요. 로빈슨 블랙이 멋있지? <laughs> 좋아요.
말라기 맛있다.
미리 준비한 이런 스티커를
붙여.
붙여서 꾸며주세요.
네, 되게
우주선에 적당한 위치, 요런 날개 같은 데다가 붙여주면 돼요. 창문 같은 데다가.
이 여기랑 여기만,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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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해야 돼요?
네. 여기 한 3개씩, 2개나 3개씩 붙여주면 되겠다.
이거 5대까지 붙이면 되겠네.
다 쓸 때까지? <laughs> 너무 많이 붙이면은 멋이 없어요.
붙이고
네, 좋아요. 요런 모양. 요런 모양으로 잘라주면 돼요.
저가 떼기만 할 거예요.
다 뺏어가.
<laughs> 그래. 너 생각보다 떼기 어려워, 로빈슨.
웃긴다.
집중하지 말고 입술.
오.
그래. 뗐어.
에, 붙었다.
주세요, 이제. 뗐으면 주세요, 이제. 이거 꼭 해보고 싶었지?
네.
이번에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붙여주면, 그럼 우주왕복선 창문이 됐어요. 이제 우주왕복선 완성. 여기에 이런 동그란 물건을 아이에게 쥐어주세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돌돌 말아봐.
이걸 끝까지 말으면 돼요.
됐다.
자,
어떻게 해요? 이걸 안 할 거는?
쏙 빼면 되지? <laughs> 그럼 이렇게 원기둥이 되죠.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작은 원기둥. 자, 이렇게 말아보세요. 돌돌 말아주세요.
이거 진짜 작은 거야.
네. 잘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걸 쏙.
뭐?
자, 이렇게. 네.
제가 이렇게 푹 빼는 건 제가 할래요.
<laughs> 그래.
그렇지. 뿡. 뭐야.
야, 좋아요. 이렇게 세 개가 완성됐고요. 요거를 붙일 때 편하게 붙이시려면 글루건을 쓰시면 되고 테이프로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글루건으로 할게요. 로빈슨은 붙여봐. 이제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네, 잠깐만요. 여기 보면 여기 뾰족한 모양이 있어요.
네.
뾰족한 모양을 만들어 주시려면 원뿔이라는 걸 만들어야 되죠.
다 말랐네.
같이 만들어 봅시다. 이런 모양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꼬아주면 돼요. 세 개 다 똑같은 위치에다가 똑같은 크기로 하면 제일 좋아요.
앞에 부분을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 아, 이렇게?
네. 이 원의 지름하고 대충 좀 잘 맞아야 되니까 그거를 맞추는 거는 어려울 수 있어요. 조금은. 크기가 잘 안 맞아서 제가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직접. 여기 크기가 조금씩 안 맞지만 이런 로켓 모양이 됐어요. 자, 로빈슨 이제 마지막 여기다가 뜨거우니까 로빈슨이 붙일 수 있게 테이프를 꼬아서 붙여주겠습니다.
마르기 전에 얼른 해야 돼.
아니에요. 그냥 붙이면 돼요. 자, 붙여보세요. 이제.
완성이 되었어요.
와.
짜잔. 좀 보여주고. <laughs> 보여드리고. 자, 그래.
내가 보여줄 거야. 와우, 점프, 점프. 이거 왜 불빛이 안 나와?
불 나오게 할까?
네, 네.
어? 불 나오게 할 수 있지.
불 나온 게 하는 거 너무 멋지다.
응? 불 나오게?
네, 불 안 나오면 천천히 가잖아요.
그래, 참.
불 나오면
그래, 뭐, 뒤적거려서 찾아왔어요. 자, 이거 어때? 이거 한지. 빨간색 색한지로. 아니.
삼등불이에요.
그래. 3등분 세모로 접어서 잘라봐. 이건 로빈슨 하고 싶어 했으니까. 조금 삐뚤어져도 괜찮아요. 불이니까. 이거 있어보세요.
너무 잘 안 잘라져.
이거 더 잘 익네.
어우씨.
컸다고 어우씨 그러. <laughs> 컸다고 어우씨 이러고. <laughs>
너무 잘 잘라지겠다.
이렇게 하면 가운데 거, 양쪽 옆에 거 두 개. 예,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그냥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끝을 잘 모아서 뭉쳐주면 돼요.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서 붙여주면 밑에 가운데 불빛 똑같이 불 한번 바르고 동그랗게 해서 끝을 대충 뭉쳐서 이렇게 이렇게 <laughs> 여기요, 여기 밑에다가 되겠고요. 한 번 더 이런 모양으로 한 다음에 이 만들기는 미술로 하는 거는 정답이 없는 거니까 뭐 어떻게 하셔도 상관없어요. 더 좋은 아이디어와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와, 진짜.
예, 이번엔 됐어요. 이렇게 로빈슨이 원하는 불, 밑에 나오는 불빛도 만들었습니다.
네. 어디까지 날아가는?
와! <laughs> 진짜로 던지는 건 아닌데?
오, 세워졌다!
<laughs> 우주왕복선 마음에 들어요?
네.
시청자분들께 우주왕복선 완성된 거 제대로 한번 보여주고 인사하자. 네.
요즘 우리가 좋아하는 어썸.
<laughs> 그래.
보스트.
그래. <laughs> 그냥 이렇게 인사하자. 조금 더 자주자주 뵙고 싶은데, 저희가 바쁜 이제 일도 하고 아이하고 시간도 맞춰야 돼서, 바쁜 일정 때문에 자주 영상을 못 올려드리는 거 조금 죄송스럽네요. 그래도 영상은 계속 만들어 갈 겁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로빈슨 안녕.
안녕.